장민호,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스타이자 팬들 사이에서 항상 긍정적이고 힘이 되는 존재로 자리 잡은 그가 사실 완벽한 삶을 살고 있지 않다고 고백했다. 무대 위의 화려함과 성공 뒤에 숨겨진 그의 솔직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과연 그가 숨기고 있는 후회의 순간들과 그가 다시 돌아가 고치고 싶은 삶의 한 부분은 무엇일까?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팬들과 대중들에게 늘 긍정적인 모습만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지만 그 속에는 결코 완벽하지 않은 삶이 있었음을 털어놓았다. 가끔은 제 선택이 옳았는지 의문이 들기도 해요. 그는 과거에 자신이 내린 몇 가지 중요한 선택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후회로 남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그는 그 당시엔 최고의 선택이라 믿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가슴 한편에 자리 잡은 아쉬움과 후회를 떨쳐내기 어려웠던 것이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늘 최고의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고자 했지만 그 역시 포기해야 했던 순간들이 많았다. 특히 젊은 시절 그가 처음 가수의 길을 선택할 때 주변의 반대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많은 기회를 놓쳤다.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 용기를 내서 끝까지 도전해보고 싶어요. 장민호는 과거에 가지 못했던 길과 선택하지 않은 기회들에 대한 아쉬움을 전하며 자신의 후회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었음을 덧붙였다. 인간관계에서의 후회와 상처. 장민호는 자신의 삶에서 가장 큰 후회 중 하나가 이 인간관계와 관련이 있다고 말한다. 그는 성공을 향한 길에서 자신의 꿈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놓쳐버린 순간들이 있었다고 털어놨다. 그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동안 그를 응원해주던 사람들과의 소중한 인연들이 서서히 멀어져간 것이다. 성공과 행복은 함께 갈 수 없는 것인가 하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는 이 경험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들어주었다고 전했다. 비록 장민호의 삶에는 후회와 아쉬움이 남아있지만 그는 이러한 경험들이 지금의 자신을 있게 한 가장 큰 힘이 되었음을 확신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완벽하지 않은 삶이지만 그 후회를 통해 더욱 성장하고 싶어요 라고 전했다. 그리고 이제는 후회를 통해 깨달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밝혔다. 그는 자신이 놓친 기회와 아쉬운 순간들을 발판 삼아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팬들과 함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자 다짐했다. 이러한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다. 장민호의 후회와 아쉬움은 우리 모두가 겪는 인간적인 경험이며 그가 이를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모습은 우리에게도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주고 있다. 장민호의 진솔한 고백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그가 그토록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알게 되는 듯하다.
장민호는 그간 많은 사랑을 받아온 가수이자 항상 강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온 인물이다. 하지만 그에게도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후회와 아쉬움이 있었고 그 내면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이제 우리는 그가 한 선택과 그 선택이 남긴 흔적들을 통해 그의 삶을 더욱 깊이 들여다보고자 한다. 장민호의 삶에는 크고 작은 후회가 남아있다. 특히 그가 가수로 성공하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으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기회를 포기하거나 어쩔 수 없이 선택을 바꿔야 했던 순간들이 있었다. 장민호는 어린 시절 음악에 대한 열정이 컸지만 가족과 사회의 기대는 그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때 조금 더 제 목소리를 내볼 걸 그랬어요. 라고 그는 말한다. 이는 단순히 아쉬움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다른 방식으로 보낼 수도 있었다는 아픔에서 오는 후회였다. 가수로서 장민호는 여러 번의 실패와 도전 끝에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하지만 그 길에는 수많은 희생이 따랐다. 그가 데뷔 초기에 겪었던 경제적 어려움과 그로 인해 포기했던 개인적인 삶은 지금도 그를 괴롭히고 있다. 그는 제가 가수로서 성공하고자 했던 만큼 개인적인 삶에서는 많은 것을 잃었다고 생각해요. 라고 고백했다. 한때는 친구나 가족과의 시간보다는 무대와 관객만을 바라보며 달려왔던 시기가 있었고 그 시기의 외로움은 그가 여전히 가슴속에 간직한 아쉬움이다. 장민호는 또한 자신의 젊은 시절에 이루지 못한 꿈과 포기해야 했던 많은 것들에 대해 아쉬움을 느낀다. 당시에는 돈을 벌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했어요. 때로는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음악보다는 상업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야 했고 그로 인해 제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 시절을 회상하며 때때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음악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이 가장 큰 후회 중 하나라고 밝혔다. 장민호는 지금의 인기를 얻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로 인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의 곁을 떠나갔다. 특히 그는 가수로서 점점 성공을 거두면서도 관계가 멀어지는 사람들을 잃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표현했다. 그는 성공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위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함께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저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가슴이 아픕니다. 라며 현재 자신을 둘러싼 인간관계의 변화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또한 그의 바쁜 일정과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는 항상 자신을 이해해줄 사람을 찾고자 했던 외로움이 존재했다. 무대에서 내려오면 제 자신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을 자주 받았어요. 그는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질수록 자신을 지탱해줄 누군가를 찾고 싶어 했지만 그럴 시간이 없었다. 대중과의 끊임없는 교류와 관심 속에서 정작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관계와 소통은 그에게 멀어져 갔다. 그에게 남겨진 것은 무대 위의 화려함과 대중의 관심이었지만 정작 자신이 추구하던 삶의 모습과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다. 장민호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신의 한계와 꿈 사이에서 오는 괴리감을 느꼈다고 고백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음악이나 예술적 도전을 실현하지 못했던 것이 한편으로는 무거운 짐으로 남아있어요. 그는 자신이 추구하는 예술적 가치를 실현하는 대신 상업적인 성공을 위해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했던 시기가 그에게는 아직도 큰 후회로 남아있다. 그가 특히 아쉬움을 느끼는 부분 중 하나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다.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의 그 패기와 열정이 지금의 저에게는 조금씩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 들어가면서 그가 잃어버린 기회들과 함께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시간들이 그에게는 여전히 상처로 남아있다. 이는 단순히 나이듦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기를 자신이 온전히 누리지 못한 데서 오는 아쉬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민호는 자신의 후회와 아쉬움을 통해 더 단단해졌다고 말한다. 그는 후회가 남아있지만 그 덕분에 지금의 제가 더 강해졌다고 생각해요. 후회를 딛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라며 과거의 경험을 통해 더 성숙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음을 밝혔다. 이제는 자신의 삶을 더 온전히 받아들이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다. 또한 그는 현재의 삶에서 후회를 줄이기 위해 더 진솔하게 자신을 표현하고 자신을 위한 선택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지금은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그리고 팬들에게 가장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는 무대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전에 자신이 강박적으로 완벽을 추구하려 했던 것과 달리 이제는 좀 더 자연스럽고 진솔한 삶을 꿈꾸고 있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 한다. 그는 모두가 완벽한 삶을 살 수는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겪은 후회와 아쉬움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솔직한 이야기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자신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용기를 얻고 있다. 특히 장민호는 앞으로의 삶에서 더 많은 후회 없이 진정한 자신을 찾고자 한다며 대중에게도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밝혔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자 해요. 여러분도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조언은 팬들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장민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후회와 아쉬움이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기 위한 과정의 일부였다. 그는 지금도 자신의 선택을 돌아보며 앞으로는 더욱 진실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할 것을 다짐하고 있다. 그의 인생에서 후회와 아쉬움은 여전히 남아있겠지만 그 또한 그를 성장시키는 중요한 요소였음을 우리는 알게 된다. 장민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자신이 꿈꾸는 삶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고 있다. 그의 인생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팬들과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의 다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빛나게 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